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멕시코를 향해 불법 이민 문제를 해결하라며 멕시코산 모든 제품에 최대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엄포를 놨습니다. 지난 4월 산업 생산과 투자는 두 달 연속 동반 증가세를 보였지만 소비는 주춤했습니다. 3월 급등으로 인한 기저효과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제품 가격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4월 대비 6% 넘게 떨어져 4달러 선이 깨졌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해외로 출국하는 내국인의 면세점 구매 한도와 면세 한도를 올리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EN 뉴스 플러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뉴스 플러스 양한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멕시코가 미국으로 유입되는 불법 이민자를 막지 않으면 멕시코에서 수입하는 모든 상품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주요 교역국과의 협상 때 관세 부과를 무기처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국경 문제에도 관세의 칼을 빼든 겁니다. 정홍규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6월 10일부터 멕시코를 통한 불법 이민자 유입이 중단될 때까지 멕시코에서 들어오는 모든 상품에 5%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 관세는 불법 이민 문제가 고쳐질 때까지 점진적으로 인상할 것이라며 불법 이민 문제가 해결돼야 관세를 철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멕시코 정부가 이민 문제 해결에 계속 소극적일 경우 매달 5%포인트씩 인상해 10월까지 최대 25%로 올리겠다고 엄포를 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의 소극적인 협조로 인한 불법 이민자의 대규모 유입이 미국의 국가안보와 경제에 각별한 위협을 초래했다면서 우리 조국은 그동안 이익을 취하려는 누구에게나 돼지 저금통이 되어왔지만 이제는 미국의 이익을 수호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과 유럽연합 등을 상대로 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한 무역 협상을 벌여왔고 중국에는 대규모 제품에 고율 관세 부과를 시작했지만 멕시코에 대한 관세 위협은 국경 문제와 연계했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초에도 국경 문제를 거론하며 멕시코산 자동차에 25% 관세를 매길 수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25%는 미국이 국가 안보를 이유로 수입 자동차에 대해 부과를 검토해온 관세율입니다. 멕시코는 북미와 남미 등 인근의 대규모 시장을 두고 있어 르노와 토요타, BMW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잇따라 공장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자동차도 2016년 멕시코 누에보레온주에 북미 수출용 차량 공장을 완공해 운영 중입니다. 미국의 관세가 현실화할 경우 기아차가 입을 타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서울경제TV 정훈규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4월 산업생산과 투자는 두 달 연속 동반 증가세를 보였고 소비는 기저효과 영향으로 감소했습니다. 통계청은 갤럭시 S10 등 새 휴대전화가 출시되면서 최근 반도체 생산이 늘어 산업 생산 등에 영향을 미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소비를 보여주는 소매 판매액은 전달보다 1.2% 감소했습니다. 지난 3월 미세먼지 영향에 따른 가정구입과 통신기기 신제품 출시 소비 등으로 소매 판매액이 큰 폭으로 늘어 이에 대한 기저효과로 보인다고 통계청은 설명했습니다. 현재 경기 상황을 보여주는 동행지수 순환변동치와 앞으로의 경기를 나타내는 선행지수 순환변동치의 동반 하락세는 11개월 만에 멈춰섰습니다. 김보경 통계청 산업동향과장은 전산업 생산지수와 설비 투자가 2개월 연속 증가하면서 확실히 개선된 흐름을 보였다며 동행지수 보합도 이 같은 흐름이 반영돼 개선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제품 가격 하락세가 이번 달에도 이어져 3달러대로 추락했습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업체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PC에 주로 사용되는 D램 제품 가격은 이날 기준 평균 3.75달러로 한 달 전보다 6.25%나 떨어졌습니다. 올 1월부터 4월까지 매달 계속됐던 두 자릿수 급락세에선 벗어났지만 5개월째 큰 폭의 하락세를 이어가며 4달러 선마저 무너진 겁니다. 역대 최고치였던 지난해 9월 8.19달러와 비교하면 무려 54.2%나 하락했습니다. 디램 익스체인지는 최근 미중 통상전쟁이 D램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서 통상 갈등이 격화하면서 올 하반기 D램 가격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더 심하게 요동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낙폭이 지난달 12.28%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어 최악의 국면은 지난 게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예상대로 이번 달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다만 이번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 필요성을 제기한 소수 의견이 나오면서 하반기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 기대감은 높아졌습니다. 고현정 기자입니다.
한국은행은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어 기준금리를 연 1.75%로 동결했지만 이번 금통위에선 금리 인하를 주장한 소수 의견도 나왔습니다. 이주열 한은 총재는 금융통화위원회 직후 기자간담회에서 조동철 위원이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내려야 한다는 소수 의견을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금통위원회 소수 의견이 나오는 경우 시장에서는 이를 앞으로의 금리 방향에 대한 신호탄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이 총재는 소수의견은 말 그대로 소수의견이라며 지금은 기준금리 인하로 대응할 상황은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해 시장의 기대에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4월 금통위 당시 금리 인하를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힌 종전의 입장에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최근 OECD와 KDI 등 대내외 주요 경제연구기관들이 완화적 통화정책을 주문하는 등 시장을 중심으로 금리 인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그렇게 아직 안정되지 않은 상황인데 다시 금리를 인하하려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상당히 부담을 느끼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금리를 인하해도 지금의 내수 경기가 그렇게 살아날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다 이렇게 보는 그런 입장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한국은 언제 그러면 금리를 인하하려고 그랬느냐 하면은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을 때.
미중 무역 분쟁 격화로 미국의 금리 인하 시기가 앞당겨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만큼 한은도 올 하반기에 금리 인하에 나설 수 있을 것이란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고현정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원활한 재정 조기 집행 지원과 안정적인 국고금 운용을 위해 6월 중 총 10조 원 규모의 재정증권을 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재정증권은 국고금 출납 때 일시적인 자금 부족을 충당하기 위해 발행하는 단기 유가증권입니다. 정부는 6월 7일과 13일, 20일과 27일 등 4차례에 걸쳐 각각 2조 5천억 원 규모로 발행할 계획입니다. 다음 달 재정증권 발행으로 마련된 재원은 역대 최고 수준의 재정 조기 집행으로 생긴 세입 세출 간 시차에 따른 일시적 자금 부족과 지난 4월 재정증권 발행분 상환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해외로 출국하는 내국인의 면세점 구매 한도와 면세 한도 상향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홍 부총리는 오늘 인천국제공항 입국장 면세점 개장식 후 지금 출국장 면세점에서 살 수 있는 구매 한도 3,000달러는 2006년에 설정된 금액인데 여러 상황도 변했고 물가와 소득 수준도 있어 구매 한도의 상향 조정 검토를 진행 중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내용을 검토하면서 마무리될 수 있지 않을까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면세점 구매 한도는 기존 출국장 3,000달러에 이번 입국장 한도 600달러가 추가돼 총 3,600달러입니다. 면세 한도는 600달러이며 이 한도와는 별도로 술은 1리터 이하로 400달러 이하인 한 병, 담배는 200개비 이내, 향수는 60ml 이하인 경우 면세됩니다. 홍 부총리는 면세 한도 600달러는 2014년에 400달러에서 상향한 것인데 이 부분은 입국전 면세점 운용까지 6개월간 같이 동향을 지켜보며 시간을 두고 검토하려 한다며 정부로서는 그것에 대해서도 상향 조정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입국장 면세점이 개장했습니다. 그동안은 출국길에만 면세 상품을 구매할 수 있었는데 오늘부터는 입국할 때도 면세 상품 구매가 가능해졌습니다. 입국장 면세점 개장으로 오늘 관련주들이 상승 마감했는데요. 이소연 기자입니다.
오늘 오후 2시 인천공항에 위치한 입국장 면세점이 개장했습니다. 입국장 면세점은 인천공항 1터미널 동편과 서편 그리고 2터미널 중앙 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국장 면세점의 면세 한도는 600달러입니다. 판매 품목은 화장품과 향수, 술, 패션, 전자제품 등이고 면세율이 높은 담배나 검역이 필요한 과일, 축산 가공품 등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면세 한도가 600달러인 만큼 600달러가 넘는 고가의 물품 역시 판매 상품이 아닙니다. 판매 품목에 제한이 있긴 하지만 면세품 구매 한도가 높아졌다는 측면에서 소비 진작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면세점 구매 한도인 3,000달러에 입국장 면세점 면세 한도 600달러가 더해져 3,600달러어치의 면세품 구매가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본격 개장에 앞서 열린 개막식에 참석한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역시 입국장 면세점은 국민의 해외 소비를 국내로 전환하는 효과를 낸다며 이를 통해 국제수지가 347억 원가량 개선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홍 부총리는 또 입국장 면세점이 국내 600여 개의 직간접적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오늘 면세점 관련주인 글로벌 텍스프리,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 호텔신라, 신세계, 토니모리, 하나투어 등은 기대감을 반영한 듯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호텔신라와 토니모리, 신세계가 각각 3.73%, 2.09%, 2.05% 상승했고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 하나투어, JST나 등도 각각 1% 이상 주가가 올랐습니다. 서울경제TV 이소연입니다.
1인 미디어 관련주들이 증시 부진에도 불구하고 연초 대비 양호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1인 미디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관련 산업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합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앱 분석업체 와이즈앱에 따르면 지난 4월 기준 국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사용자가 가장 오래 사용한 앱은 유튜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용 시간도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50% 이상 증가하는 등 1인 미디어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1인 미디어의 강세는 주식시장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대표적인 1인 미디어 관련주로 꼽히는 아프리카TV는 지난 30일 종가 기준으로 연초에 비해 69% 이상 올랐고 이달 들어서만 신고가를 4번이나 경신했습니다. 실적도 양호했는데 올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36% 넘게 늘어난 381억 원, 영업이익도 49% 증가한 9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SK증권은 아프리카TV는 1인 미디어 영향력 강화로 가장 수혜를 받는 기업이라며 목표 주가를 30일 종가에 비해 31% 이상 높은 8만 5천 원으로 잡았습니다. 동영상 편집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개발사 키네마스터의 주가도 연초에 비해 무려 260% 이상 급등했습니다. 지난해 키네마스터의 동영상 편집 앱 부문 매출액은 48억 3,800만 원으로 전년 대비 200% 이상 늘었습니다. 스마트폰 스크린을 녹화해주는 모바일 앱 모비진의 개발사 알서포트도 올해 주가가 72% 가까이 올랐습니다. 모비진은 현재 누적 다운로드 1억 건을 돌파했는데 1인 미디어의 인기에 따라 방송을 녹화해서 보려는 수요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1인 미디어 운영자를 위한 기획사인 멀티채널 네트워크, 이른바 MCN을 운영하고 있는 CJ ENM과 키이스트 등도 1인 미디어 관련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 MCN 사업자의 회선을 제공하는 인터넷 서비스 업체 KINX도 올 들어 주가가 53% 이상 상승했습니다. 투자업계 관계자들은 유튜브로 미디어 시장의 중심이 옮겨가고 있고 이에 따라 디지털 광고 등 산업 지형까지 급속도로 변하고 있다며 실적이 뒷받침되는 1인 미디어 관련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경제TV 김성훈입니다.
국민연금은 향후 5년간 목표 수익률을 실질 경제성장률과 물가상승률 전망을 고려해 5.3%로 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해외 투자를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 최고 의결기구인 기금운용위원회는 오늘 2019년도 제5차 회의를 열고 이 같은 중기자산 배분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중기자산 배분안에 따라 국민연금의 해외 자산 비중은 2024년 50% 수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2018년 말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 비중은 30.1%였습니다. 특히 해외 채권의 경우 국채보다 수익성이 높은 회사채 등 투자를 늘려나가는 등의 개선 방안을 추진하고 5년 뒤 해외 채권 전체 비중도 10% 내외까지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2024년 말 기준 자산군별 목표 비중은 주식 45% 내외, 채권 40% 내외, 대체투자 15% 내외로 짰습니다.
국내 취업 시장이 어려워지면서 해외 취업의 문을 두드리는 청년들이 늘고 있는데요. 외국 기업 인사 담당자와 직접 면접을 볼 수도 있고 각종 정보도 들을 수 있는 박람회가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유민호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최근 인턴이나 봉사활동 등 해외에서 경험을 쌓는 청년들이 늘면서 해외 취업에 관한 관심이 높아가는 상황. 한 설문조사에서는 취업준비생 10명 중 8명이 해외 취업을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와 고용노동부, 그리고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오늘부터 이틀간 서울 코엑스에서 글로벌 일자리 대전을 개최합니다. 해외 기업과 마주할 기회가 적은 청년들이 국내에서 쉽게 면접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된 겁니다.
해외 취업이라는 것이 국내에서는 겪지 못하는 그런 취업 비자라든지 그다음에 현지에서 겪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그런 애로사항도 충분히 파악하고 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이번 박람회에는 15개국에서 184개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이들 기업의 채용 희망 인원은 총 1,100여 명입니다. 경색된 한일 관계도 인재를 찾는 기업들의 발걸음엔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올해 박람회 참여 기업 중 62%는 일본 기업일 정도로 일본에서의 참여가 활발했습니다.
今回採用イベントを通じて採用したい人材っていうのは、やはりベースが優秀で、あとその勤勉さですね、努力家、そういう韓国の人材というものを採用したいと期待しております。
게임 강국으로 꼽히는 핀란드는 정부 간 협력을 통해 국내 IT 인재를 채용할 예정입니다. 해외 취업을 위한 박람회인 만큼 비자 취득 전략 설명회와 멘토링 등 다양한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이제 나라마다 취업 비자를 받는 프로세스도 되게 다르고 또 기업마다 문화나 환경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국가별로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조언을 얻고 싶어서.
한편 지난해 박람회를 통해 모두 123명의 청년이 해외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서울경제TV 유민호입니다.
맞는 통장 ISA 일임형 상품의 지난 4월 누적 수익률이 8.83%로 집계됐습니다. 금융투자협회는 출시된 지 3개월이 지난 일임형 ISA 204개의 누적 수익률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분석 결과에 따르면 204개 상품 중 98% 이상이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148개 상품은 5%를 초과하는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유형별 수익률은 초고위험과 고위험, 중위험, 저위험, 초저위험 순으로 높았습니다. 전체 상품 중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건 초고위험 상품인 키움증권의 기본투자형이었습니다. 해당 상품의 수익률은 34.11%입니다. 회사별 평균 누적 수익률은 NH투자증권이 15.11%로 가장 높았으며 메리츠종금증권과 DB금융투자증권, 키움증권, 현대차증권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흡연자의 사망률이 비흡연자의 약 1.6배이며 기대 여명도 8년가량 짧다는 통계 분석이 나왔습니다. 보험개발원의 분석에 따르면 남성 비흡연자의 사망 위험도를 100%로 잡았을 때 남성 흡연자의 사망 위험도는 164%로 나타났습니다. 비흡연자 대비 연령별 흡연자 사망 위험률의 경우 50대가 1.8배로 가장 높았고 40대와 60대 이상이 1.7배, 20대가 1.6배, 30대가 1.4배였습니다. 자녀 생존 기간, 즉 기대 여명은 60세 남성을 기준으로 흡연자가 18.7년, 비흡연자가 26.6년으로 흡연자의 생존 기간이 8년 가까이 짧았습니다. 강호 보험개발원장은 흡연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상대 위험도의 뚜렷한 차이를 감안할 때 금연에 대한 사회적 인식 재정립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23도로 더위가 주춤했는데요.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올라 서울의 낮 기온 25도를 보이겠고요. 일요일인 모레는 한낮에 30도 가까이 기온이 오르며 다시 한여름을 방불케 하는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선선합니다. 큰 일교차 속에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적으로 공기가 깨끗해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낮 동안 볕이 강해 자외선 차단에는 신경 쓰셔야겠고요. 수일째 맑은 날씨가 지속되면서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몹시 건조합니다. 각종 화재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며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서울과 청주의 아침 기온 14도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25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속초의 아침 기온 16도, 낮 기온 28도가 예상되고요. 강릉은 한낮에 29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 남부지방 대구는 14도에서 시작해 낮에는 27도까지 오르겠고요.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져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더위가 주춤하나 했는데 기온은 점점 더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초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며 한여름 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SEN 뉴스 플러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